보통은 사십, 오십 대, 뭐 오십, 육십 대가 제일 많은 게 좀 연세 있는 분들이 많죠. 그런데 이제 좀 선천적으로 조금 나오는 분들은 이십 대에 수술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이게 막 아주 침습적으로 피부를 많이 잘라내거나 상처를 많이 내면 제가 말리겠지만, 나는 이십 대인데 눈 밑에 지방이 볼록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십 대에도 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. 보통은 같이 있죠. 왜냐하면 튀어나오니까 그 밑이 꺼지는 거거든요. 재배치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튀어나와 있는 거를 제거를 해서요, 거기 꺼진 쪽으로 밀어넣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재배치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튀어나온 것과 꺼지는 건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. 비절개로 하면 레이저를 조금 집어넣어서 하거나 바깥쪽에서 에너지를 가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좀 절개를 살짝 해서 제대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절개한다고 해도 거의 일 센티미터도 안 열거든요. 그리고 점막 쪽으로 여는 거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상처가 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좀 절개라고 해서 무서워하실 필요도 없고요. 뭐 비절개라고 해서 결과가 아주 드라마틱하냐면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. 십 년 지나면 그럴 수 있겠죠. 왜냐하면 눈이라는 데가 워낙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피부가 얇기 때문에 움직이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일 년 만에 다시 생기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. 꽤 오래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설명을 할 때 뭐 오, 육 년, 칠, 팔 년 있다가 조금 피부가 처지면 이제 하안검 같은 거를 고려합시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부위가 다르잖아요. 실은 여기 팔자주름이 있는 데나 여기 입술 옆에 심술보라고 해서 좀 늘어진 게 타겟이 되고요. 눈 주위에는 재배치를 해서 같이 하셔도 괜찮습니다. 피부가 얇은 거하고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 이거는 피부 쪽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뒤에 점막 쪽으로 접근을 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피부가 얇은 거하고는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보통은 이, 삼 주 정도 가고요. 예민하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가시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의 경우는 한 달 이내에 다 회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눈밑 지방 재배치는 큰 수술은 아니에요. 수술 시간으로 따지면 한 이십 분? 삼십 분 정도면 끝나는 간단한 수술인 것도 맞지만 좀 이렇게 작은 부위에 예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경험이 조금 필요한 수술인 것 같습니다.